<laughs> 김밥 싸가지고 퇴근한 신랑 붙들고
출발!
출발합니다. <laughs> 출발.
출발!
뭐 몇 시간 안 해도 돼요. 뭐 200km밖에 안 돼.
그럼.
<laughs> 그럼. 아, 차 한 대도 없다. <laughs> 시간도 아직 8시밖에 안 됐는데. 어르신들 불 끄고 다 주무시니까 조용히 천천히 가. <laughs> 시골은 다 일찍 주무시잖아. 그치?
약 700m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저리 올라가면 저기고 우리는 여기 이쪽으로 가야 돼. 한방산업단지 쪽으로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오래간만에 왔다.
그래. 2년 조금 더 걸렸다, 그지?
어.
응?
맛있겠다.
뭐가 맛있어, 뭐가?
아우, 지금 군침이 도네.
아무것도 안 줄 건데. 뭔데? 뭔 줄 알고 집에 돌아?
알지, 나는.
뭔데?
물에!
매구네, 매구. 언제 봤어? 이거 준비해 놓은 걸?
지금 냄새가 났어, 냄새.
에이씨. 그러는 거 아니야. 참말로. 자, 운전하느라 고생했으니까 먹읍시다.
그래요.
앞접시 헐헐 흘릴까 싶어서. 나이가 몇 갠데 헐헐 흘리고 그러세요? 어?
나이가 5개.
어? 나이 몇 개예요 도대체? 아이고, 5개면 엄청나구만.
<laughs>
그러는 거 아니에요. 자, 따주세요. 이거 안 나와 이거? 휴! 휴!
요.
자, 주세요.
고생했습니다.
그렇지, 고생했지. 밤에 따라오느라고.
앉아 온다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.
그럼 앉아오느라고. 그럼 누구는 서서 왔습니까?
아니요, 저는 까딱까딱.
따.
저는 까딱까딱 하고 왔습니다.
<laughs> 자, 조금만.
까딱까딱. 고맙습니다.
자, 요건 내 거.
아유.
<laughs> 짠.
자, 복 받아 있어. 복 받을게.
감사합니다. 응.
쭉, 쭉.
잘 먹겠습니다. 아멘. 와.
그 집에 이게 있는 줄을 알았으니 한번 먹어봐야지. 그지?
그게 많네.
뭐가? 이거 소라랑 고동이랑 그것도 들었어.
고기가 많네.
응.
고기가 많네.
9,800원.
어우, 싸다.
응.
싸네. 시원하지?
응.
고추장이 필요하면 젖어 있으니까.
아, 안 필요해.
안 필요해?
응, 충분해.
충분해?
어쩌면 오래 먹는 마지막 물회.
응.
그지? 오랜만에 등산화 신었어요. <laughs> 오랜만에 산에 가보려고. 지금 날씨가 완전히 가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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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을해요. 됐어.
자, 출장.
그동안에 너무 산행을 안 해가지고 <laughs> 오늘 산행 잘 할 수 있을까? 이건 산행도 아니야.
힘들겠지, 그래도.
에이, 그렇지는 않아. 저까지 1시간 반? 1시간 반이라 그랬지, 좀 전에. 그지?
응.
응. 1시간 반. 1시간 반이면 뭐.
1시간 반. 오늘 뭐 컨디션이 안 좋아서.
일단 출발해볼게요.
자,
<laughs> 이리 와, 화이팅 한번 하고 가.
하나, 둘, 셋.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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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 요즘에 송이버섯 나는 철이라서, 그지? 이렇게. 입찰 받은 사람은 좋겠다. 송이 실컷 먹을까? 저 사람들은 입찰 받으면? 팔아야지, 그지? 근데 길 편하고 좋아요. 성주봉까지 얼마 안 걸려요. 저기 갔다가 더 갈 사람들은 저쪽으로 남산까지 이어지는데, 우리는 일단 오랜만에 산행을 하기 때문에 일단 성주봉 갔다가 <laughs> 성주봉 갔다가 생각해 볼 예정이에요. 저 바위 속 샘물 신기했어, 그지? 커다란 바위가 있는데 거기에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야 돼요. 그러면은 그 속에 샘물이 있어요. 오랜만에 자, 스틱 준비해봐봐.
그렇지요.
왜 그러셔? 마누라가 잘 해놨지?
잘 해놨습니다.
응.
머리 똑시 아닙니까? 똑시.
<laughs>
머리 똑시 아닙니까?
뭐야, 열심히 올라왔는데 이제 400m 온 거야? <laughs> 요 앞에 큰 바위가 나타나기 시작하면 여기서부터 이제 조망이 조금씩 보일 거예요. 저기 올라가면. 이렇게 올라가 볼게요.
아까 밑에서 올려다본 바위. <laughs> 와, 요 사이도 소나무가 자라고 있다. 야, 오늘 그래도 이만큼이면 날씨 좋은 거다. 요 사이로 갈 거고요. 여기 위에도 이렇게 바위가 있어요. 리찌 잘하는 사람들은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직 위에 저만큼 더 올라가야 돼요. 아, 저기 지난번에 저기 우리 중간에 올라갔던 소나무 저리들 많이 올라갔나 보다. 저 산행지 붙여있다. 전에는 여기 3단 저기 앞에 산행지 표지 붙어 있는데 보이죠? 저 바위 사이에 여기에 저기 뭐지 그 밧줄이 매여져 있었거든요. 근데 그 밧줄이 삭아서 그랬는지 없어졌어요. 그래서 여기 지금 경사도가 한 50도? 50도, 60도 정도 되는 이 경사되는 곳에 줄이 있어서 타고 올라갔었는데 지금 없어졌어요. 그래서 <laughs> 바라만 봐야 돼. 그냥 올라가도 될 것 같기는 한데 혹시 올라가다가 못 올라갈까봐 저기 안전한 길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다 왔다, 다 왔어. 봉을 손바닥에. 아, 됐어요. 보입니까?
야, 날씨 좋다.
아, 내 바람. 아, 내 바람. 노랗게 익은 데도 있다. 좋다, 좋다, 좋다. 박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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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대. 야. 만세. 만세. 만세.
맞아, 맞아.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.
만세, 만세. 안 맞아, 안 맞아.
로또야, 로또, 로또, 로또야, 로또, 로또, 로또.
로또야, 로또. 안 맞아, 안 맞아. 로또야, 로또. 가을이 왔어요. <laughs> 산 능선 위에 올라오니까 이렇게 단풍잎이 조금씩 빨개지고 있어요. <laughs> 그냥 좋아요. 아, 야, 아까 저거 멀리서 보였었는데 가까이로 왔다 이제.
가까이로 왔다. 와, 이런 조망처가 많으면 딱 좋은데, 그지?
시원합니다, 어쨌든.
아, 산에 와서 먹으면 뭐든지 맛있어요. 사과도 꿀맛. 풍경 한번 봐봐요. 멋져요. 보이나요? <laughs> 보이나요? 맛있어요. 우리는 저 위에 사하산로 1.5km 50분 저리로 가면 되겠다. 그지? 주차장에 우리 저기 멀리 우리 행복이 혼자 잘 있네. <laughs> 낮에 되니까 사우나 많이 왔나 본데, 그지?
많이 왔네.
차 많네. 그지? 여보, 이거 개 넣어.
알았어.
우리가 잡아온 거.
저번에 이거 따온 거?
<laughs> 새우랑 그거, 새우 머리랑 그거 다 넣으면 돼.
와! 아, 맛있겠다.
맛있겠지.
빨리 다 익을까?
다 넣어, 다 넣어.
전부 다?
다 넣어, 남기지 말고.
와. 저거 배가 크다. 어우.
<laughs> 그리고 이 바지락도 넣어. 지난번에 우리 캐온 거.
아이고.
<laughs> 그거 해주고.
해물 엄청 많이 했네.
자, <laughs> 바지락도 넣어. 자, 여보, 이 버섯도 넣어.
헐.
자,
벌써 또 캐온 거.
약간 찢어갖고 넣어, 여보.
캐온 거.
응. 그 무슨 버섯인지 알지?
참나무 버섯.
뽕나무 버섯.
뽕나무 버섯.
참나무에 붙었다고 참나무 버섯 아니야. 뽕나무 버섯. 칼국수 투하.
좋아.
저 옹심이도 같이 넣어버려, 여보.
여기다가 일단 요거 이렇게 놓고
응. 칼국수 한번 젓고. 이히. 자, 옹심이 투하.
공심이 좋아.
감자 옹심이 투하. <laughs>
제가 부르겠습니다.
와, 우리 밥상 앞 풍경 멋지다, 여보. <laughs> 아, 참 좋다. 가만히 있어도 좋다. 맛있는 식사를 기다리니 더 좋다. <laughs> 자, 퍼주세요.
옹심이.
아, 일단 퍼, 일단 퍼.
우리 많이 좋아하는 옹심이 찾아야 돼.
게 2마리 주세요.
예. 큰 놈으로 드릴게요.
네.
아유.
가가 쓴 놈이야? 야, 예쁘다, 예쁘다. <laughs>
큰 놈으로, 큰 놈으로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해물 옹심이 칼국수가 완성이 되었네요.
아무나 드세요.
<laughs> 맛있겠다.
많이 드세요.
맛있겠다. 맛있어요. 응?
맛있어.
셰프님, 맛있어요?
너무 맛있어.
해물 맛이 아주 풍성하지? 꽃게 4마리 들어갔어. 바지락이랑 그 새우 이것도 잔뜩 들어가고.